안녕하세요. 저는 홍진경입니다. 이것은 김다현 가수에 대한 최신 뉴스 채널입니다. 내일 한일톱텐쇼 프로그램에서 거리 공연이 열립니다. 한일톱텐쇼 포항 방문이라는 제목으로 공연 예술가 명단에는 전유진, 마이진, 별사랑, 리에, 아이코, 마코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공연 명단에 김다현 가수의 이름이 없습니다. 내일 그녀에게 다른 공연 일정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이는 팬들 사이에서 적지 않은 의문과 실망을 야기했습니다. 최근 며칠 동안 김다현은 여러 방송 프로그램과 행사에 참여하는 빡빡한 일정을 소화해왔습니다. 그녀는 춤 연습과 공연에 많은 시간과 노력을 기울였으며 특히 매주 화요일 방송되는 한일톱텐쇼 음악 예능 프로그램에 집중했습니다. 또한 김다현은 토요일마다 전국을 순회하는 현역가왕 투어의 고정 멤버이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뮤직뱅크 프로그램에서 공연하고 대한적십자 사회 홍보대사로서 자선 활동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빡빡한 일정을 고려할 때 한일톱텐쇼 방문에 참여하지 않는 것이 김다현의 압박을 줄이고 건강을 지키기 위한 결정일 수 있다는 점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는 동시에 팬들과 소통하고 자신의 이미지를 홍보할 소중한 기회를 놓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재 그녀의 네이버 팬카페 회원수는 겨우 1만 명에 도달했습니다. 이는 그녀의 재능과 헌신에 비해 겸손한 숫자입니다. 반면 동년배 가수인 전유진의 팬카페는 2만 2천 명의 팬을 확보했습니다. 이런 야외 행사는 보통 아티스트들이 대중과 더 많이 접촉하고 팬베이스를 늘리며 자신의 위치를 공고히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김다현의 이번 불참에 대해서는 여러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마도 그녀에게 쉬는 시간이 필요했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프로그램 주최 측인 MBN 방송국이 더 많은 관객을 유지하고 프로그램의 수익을 최대화하기 위해 더 큰 팬베이스를 가진 아티스트들을 우선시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유가 무엇이든 한일톱텐쇼 방문에 김다현이 참여하지 않는 것은 그녀와 팬들 모두에게 아쉬운 일임이 분명합니다. 또한 김다현이 공백기를 가지면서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더욱 강화할 기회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녀는 이번 시간을 통해 새로운 곡을 준비하고 자신의 무대 퍼포먼스를 더욱 발전시키기 위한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가 다시 무대에 오를 때 더욱 성숙하고 완성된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